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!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던 디즈니 플러스가 한국에서 정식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.
용기는 강한 자만의 것이 아니었다. 희망은 혼자 찾는 것이 아니었다.
이 디즈니 플러스를 스트리밍 서비스로 시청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웹브라우저와 플스에서 시청할 경우 자막에 검정색 배경이 생기게 되는데, 이 배경이 자막이 잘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지만 경우에 따라서 불편하거나 거슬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우정은 위대함의 다른 말이었다. 내가 알던 세상은 또 얼마나 넓어질까? 나의 이야기는 커지고 있다.
배경이 없었으면 좋겠다고 질문하는 분들이 꽤 계셔서 준비했습니다.
디즈니 플러스.
웹브라우저와 플스에서 자막 배경 없애는 방법! 우선 웹브라우저에서 자막 배경을 없애는 방법입니다. 화면 오른쪽 상단에 자막 아이콘이 보이는데요. 이 자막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음성과 자막을 선택할 수 있는데, 못 보고 지나칠 수 있는 이 오른쪽 상단의 톱니바퀴, 이 톱니바퀴를 클릭해 보겠습니다. 폰트 색상, 크기, 불투명도, 테두리, 자막의 여러 가지를 설정할 수 있네요. 응? 왜 폰트 종류는 없는 거냐? 폰트 종류가 없는 건 조금 아쉽네요. 여기에서 스크롤을 조금 내리시면 배경색 and 불투명도가 보이는데, 여기에서 불투명도를 영 퍼센트로 설정해 주시면 위에 샘플 자막에서 배경이 사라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설정해 주시면 웹브라우저에서도 자막 배경 없이 시청할 수 있게 됩니다. 웹브라우저에서 자막 배경 없애는 방법은 이것으로 끝이고, 이제 플스로 넘어갈 건데 플스는 웹브라우저와 조금 다르게 설정해야 합니다. 우선 오른쪽 위에 있는 설정에 들어가신 후 접근성으로 들어가면 Closed Caption이라는 게 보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Closed Caption 표시하기가 꺼져 있는데, 일단 Closed Caption을 켜주신 후에 Closed Caption 설정으로 가시면 컨텐츠에서 지정한 대로 Closed Caption 표시하기가 켜져 있습니다. 이 옵션을 꺼주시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자막 샘플이 보여지고 자막에 대해 여러 가지 설정을 해줄 수 있는 항목이 생겨나는데요. 웹브라우저와 다르게 폰트도 바꿀 수 있는 게 눈에 띄네요. 역시 밑으로 쭉 내려주시면 캡션이라는 항목에서 배경 불투명도를 영 퍼센트로 조절해 주시면 자막 배경 없이 영상을 시청할 수 있게 됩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잠깐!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구독 눌러주실 거죠?